현장 스님의 반야심경 한역의 문제. 앞에서 현장 스님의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점점점점을 이하 동문으로 생략한 것에 항의하며 나 같으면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즉시공 상즉시공 행즉시공 식즉시공 이라고 풀어 수도 공하고 상도 공하고 행도 공하고 식도 공하다는 반야심경의 본뜻이 명확하도록 하겠다 했습니다. 범어로 된 원문 반야심경을 한문으로 번역한 반야심경이 현장역 말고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아래는 동천축국 법월 3장, 3장은 경율론을 통달한 스님이라 설명드렸습니다. 의 것입니다. 그대로 소개할 테니 놀라지 마십시오. 가로 안의 것이 현장역에는 없는 부분입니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온 가로자성 가로 닫고 개공 도일체고액 사리자 가로 열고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각색성시공 공성시색 가로 닫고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가로 열고 식성시공 공성시식 식불이공 공불이식 식즉시공 공즉시식 가로 닫고 사리자 시제법공상. 놀라지 말라고 했어도 실은 놀라셔야 반야심경을 제대로 이해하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부분은 저도 이 책의 원고를 마치기 전 중간 교정을 보다가 추가로 보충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반야심경을 해설하며 현장역에 대해 제기한 불만이 정확한 것임을 확인한 것에 더욱이 이 법월 스님의 역을 발견해낸 것에 환희했습니다. 물론 이미 알고 계신 분들에게는 도리어 싱거운 놈이 되어버리겠지만 말입니다. 물질은 공에서 나온다. 색이 물질을 뜻한다는 것과 물질이 어떤 성질의 것인가는 이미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공에 대한 설명도 제 딴에는 교묘히 넘어왔습니다. 이제 다시 지루한 과학 공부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의 천체물리학, 천문학은 말 그대로 별들을 관찰하는 별 볼 일 있는 학문이고, 천체물리학은 우주의 물리적 원리를 수학적으로 규명하고 증명하려는 학문입니다. 에 따르면 최초의 물질은 공에서 나온 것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설명은 스티븐 호킹 등 아인슈타인 이상 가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수십 년을 검증하고 확인한 결과이니 믿으셔야 합니다. 그 사람들도 다 틀릴 수 있지 않느냐고 한다면 아마 모든 것을 신의 뜻이라고 믿는 분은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것은 다윈의 진화론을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교황청에서 그토록 부정하려고만 하던 진화론을 다윈 사후 거의 150년이 지난 근래에 마지못해 공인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과학으로 밝혀진, 다시 말해 이론적으로 충분히 설명 가능하고 유추 가능한 최초의 우주에 대해 묘사해 보겠습니다. 이 우주론을 현대 우주론에서는 표준 우주론으로 널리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약 150억 년 전 어느 때 10-34제곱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소립자보다도 작은 무엇에서 어떤 에너지의 작용에 의해 인플레이션, 대폭발이 있었습니다. 이 폭발 전의 무엇을 천체 물리학에서는 진공이라고 표현합니다. 진공에서 우주가 시작되었고 밤 하늘을 빛내는 별들과 여러분 그리고 저도 존재하게 됩니다. 대폭발 전의 크기가 0이고 숫자로 표현한 가장 작은 개념입니다. 마이너스가 작음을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밀도와 온도가 무한대인 최초의 상태를 특이점이라고 합니다. 정말 중요하니 집중해서 읽으셔야 합니다. 크기가 0이고 밀도와 온도는 무한대에서 우주와 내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현재 인류의 총합적 지성의 결론입니다. 이것을 무에서 유가 만들어졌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도리어 우주가 한 원자보다 작은 입자에 모두 들어가 있었는데 시간과 공간 모두입니다. 그것이 물질이 아닌 에너지 형태로 요동치고 있다가 어느 순간 그 요동의 힘이 한계를 넘어 물질로 전환되는 대폭발이 일어나게 된다는 너무 엄청난 유, 물질가 있어 그것을 영 또는 진공이라 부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설명이면 공의 개념은 없다거나 비어있다는 것이 아니라 무한대에 가득 차 있음을 말하는 것이라는 게 명확해졌으리라 봅니다. 그러니 공즉시색, 이 단순한 색즉시공의 반복이 아니라 또 다른 불법의 도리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절묘하게 불교에서도 진공묘유란 표현을 쓰거든요. 상황이 이러하니 공을 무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안 되고 무를 공의 개념으로 풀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불교를 설명할 때 무자를 공자로 대체하여 무아를 공아로 쓰자는 것입니다. 공을 무로 오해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수행 중 낙공, 의식이 공에 집착하여 모든 것을 허망하게 느끼는데 그래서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버리기도 합니다. 이 가장 큰 장애다. 심지어 공공이니 적멸공, 공성공, 공도 또한 공하다. 이니 점점 헷갈리는 말을 만들지 말고 말입니다. 다시 반야심경의 해설로 돌아오면 색즉시공이라고 해놓고 다시 공즉시색이라고 한 것은 단순히 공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의미가 있다는 말입니다. 아마 현장 스님도 이 생각은 못했을 겁니다. 저의 이 해설법은 한국 불교에서 처음 시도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대목에서 문자에 집착하지 말라는 불립 문자가 선불교만이 독점적 가르침이 아니라는 제 생각을 언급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교학을 공부하는데도 불립 문자가 유효하다는 말입니다. 수상행식 역부여시, 받아들이는 정신작용. 수는 눈, 귀, 코, 혀, 피부, 생각을 통해 받아들이는 정신작용을 말합니다. 바깥 환경에 대한 것을 내가 감수한다는 뜻인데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며 어떤 느낌을 받는 것도 수의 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다, 나쁘다, 모르겠다 라는 그 감정의 시작이 바로 이 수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업과 과보의 시작도 이 수가 원인이 됩니다. 다시 확인시켜 드리지만 색, 즉 물질과 환경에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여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내가 문제이지 무슨 탓으로 돌리지 말라는 겁니다.
반야심경에서 수상행식도 역시 그러하다. 수상행식 역부여시 라고 한 것은 색이 즉 공하듯이 수도 공하고 상도 공하고 행도 공하고 식도 공하다 라는 표현을 줄여서 말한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색이 공한 것처럼 수도 공하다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나의 느낌을 있게 하는 그 무엇이 실은 내가 생각하듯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 느낌의 실체가 공하다는 것이고, 예를 들어 기온이 섭씨 0도이긴 하지만 바깥 환경, 한겨울에는 따뜻하고 초가을이라면 춥게 느껴지니 그 느낌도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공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느낌의 실체가 공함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는 것 등 모두에 해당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악도 듣기 싫을 때가 있고 화장실의 악취도 시간이 좀 지나면 참을 만하게 느껴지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설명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공이라는 개념을 물질에만 국한시켜 생각해 왔기 때문입니다. 이것 또한 전적으로 스님들 책임인데 색즉시공의 설명에만 열심이고 실은 이것이 설명 방법에도 문제가 있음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수즉시공에 대한 설명은 좀처럼 듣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떤 사람이 찾아와 이야기할 때 놀라운 말을 하면 보통이 아니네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거의 모두 자기 말에 내가 놀라 칭찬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수의 작용에 의해. 그러나 저는 속으로 혼자 말합니다. 역시 보통이 아니야. 당신은 보통 이하야. 라고 말입니다. 상대편은 내가 놀랐다는 것과 보통이 아니라고 한 표현에 집착하여 저의 받아들임이 공에 대한 인식을 전제로 한 그 말을 정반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상대는 수즉시공의 이치를 모르는 쑥맥인 것입니다. 심리작용의 시작. 여러분은 이 책을 사실 때 책 제목이나 겉표지에서 어떤 이미지를 연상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에서 다시 책의 내용을 짐작해 보거나 호기심을 느껴 지적 충동, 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무엇을 연상시키는 작용을 반야심경에서는 상이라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수가 물질이나 환경에 대한 심리작용의 근본이라면 이 상은 우리를 생각에 빠뜨리게 하는 지적인 작용의 근본이 됩니다. 그런데 지적이란 말을 썼다고 행여라도 고상하고 우월하다는 생각이 먼저 드신다면 역시 상즉시공을 놓치신 겁니다. 아니면 제가 공연히 지적이란 말을 써서 혼란을 일으킨 것인지도 모릅니다. 선가의 멋진 말 중에 입차문래 막존지혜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이라는 세계의 문지방을 넘으려면 알고 있는 것 다 버리라는 뜻입니다. 이 정도 수준은 아니더라도 제 횡설수설을 잘 이해하시려면 모든 선입관을 버리시고 저 중에 말하려는 게 뭔가 드러나 보자. 결론은 다 듣고 나서 내가 내리면 된다. 고 생각하시라는 말입니다. 원효가 자재암에서 한 소식 얻었듯이 여러분도 한 소식 얻기 전에 모든 생각의 지적 작용은 나의 일방적 오해나 그릇된 판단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상도 역시 공하다는 반야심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폭행 당한 여자를 보고 밤늦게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니 당하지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상이 얼마나 근거 없는 집착인지 알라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아는 사람이 당했다면 어찌하겠습니까? 그러니 상도 공하다 한 것입니다. 오해가 오해를 만들어 감. 어떤 사내가 있었다. 이 사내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하는데 동네를 돌다 어떤 오래된 나무 쪽문에 한문으로 다불유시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많고 아니고 있고 시간. 시간은 있지만 많지 않다는 뜻인가? 누가 이렇게 심오한 뜻을 문에 적어놨을까? 이 글을 적은 분은 분명 학식이 풍부하고 인격이 고매하신 분일 거야. 오늘은 꼭 그분을 만나봐야지. 매일같이 그 앞을 지나던 사내는 그 글을 쓴 분이 궁금해서 작심을 하고 문을 두드려 보았다. 그러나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나오는 이도 없었다. 한참을 기다리니 옆집 대문에서 웬 런닝셔츠 차림의 할아버지가 나오셨다. 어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예. 여기 사시는 분을 좀 만나뵈려고요. 에? 거긴 아무도 안 살아. 네? 이런, 사실은 이 한자 성어를 적으신 분을 뵈려 했는데.
그거? 그건 내가 적은 거야. 네, 그러세요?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할아버님, 여기가 대체 무슨 문입니까? 여기? 별거 없어. 화장실이야. 네? 화장실이요? 여기가 화장실이라고요? 그럼 이 글의 뜻은 뭡니까? 아, 이거 참네. WC야. 영어로 W.C. 마늘 따, 아니불, 있을 유, 시간시, WC. 이 사내가 처음 WC를 보고 궁금한 마음을 일으킨 것까지가 반야심경의 수와 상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그 궁금증이 며칠 동안 계속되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계속되는 생각의 연속을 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성을 보고 첫눈에 마음에 들어 눈을 감아도 떠오르는 것이 바로 행의 작용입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을 찜해두고 돈이 마련되길 기다리는 것도 행의 작용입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행의 작용도 공하다 했으니 이 이치를 알면 마음의 조급함이나 집착이 지속되는 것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다시 차분히 생각해 보십시오. 공이란 단순히 있다, 없다의 차원을 훨씬 넘어선 말 아닙니까? 그래서 반복하여 주장하지만 우주의 법칙이기도 한 불법의 이치를 설명하며 벼룩의 간만한 무자를 선택하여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어리석은 중생들에게 책 잡힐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안다는 것, 식이란 말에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무식하다, 유식하다로 쓰이는 것을 보면 대체적으로 안다는 앎의 범주를 말하는 것 같기는 합니다. 색을 설명하기 위해 지금까지 지루한 물리학을 늘어놓았는데 식의 설명을 위해 이번에는 뇌신경학을 거론해 보겠습니다. 제가 유식하다는 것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니고 다 여러분이 반야심경을 가능하면 다각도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려는 저희 식의 작용과 출가자로서의 프로정신, 중생에 대한 자비의 발로 및 방편바라밀의 하나로 생각하시고 불교 공부하며 덤으로 과학적 지식을 얻게 되었다 여기시면 일석이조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처삼촌 묘 벌초하듯 책을 쓰거나 세계적인 스님이나 명상가의 글을 번역해서 옮기는 재주를 가지고 마치 자신이 그 경지에 이른 듯 거드름 피우는 속물들에 비하면 저는 이 몇 줄을 위해 수십 권의 관련 서적을 읽어야 했으니 그래도 좀 나은 편 아닙니까? 그 대신 짧게 핵심만 거론하겠습니다. 읽으시며 반드시 염두에 두실 부분은 물질이 인식에 절대적으로 관여한다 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인식작용을 일으키기까지의 뇌의 메커니즘입니다. 인간의 뇌는 약 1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뇌세포는 뉴런이라는 복잡하게 연결된 신경세포의 네트워크를 구성해 뇌의 특정 부위를 형성합니다. 좌뇌, 우뇌 등으로 말입니다. 약 1조 개의 뇌세포는 약 1억 1000개의 뉴런, 신경세포를 구성하는데 이 뉴런 간의 간격은 1mm의 20만 분의 1 정도이고 각 뉴런의 끝은 시냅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이 시냅스의 전기, 화학작용의 연쇄적 교차 현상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 뉴런의 입력 창구와 출력 창구가 따로 있다는 점입니다. 뉴런의 신호 입력은 수상돌기, dendrite를 통해 이루어지고 출구는 축색, axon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축색은 뇌에서 척수까지 거의 1m에 이르는 것도 있는데 뉴런에서 수상돌기는 여러 개지만 축색은 오직 한 개씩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뇌의 구성을 설명한 것이고 이제부터가 식을 일으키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책의 글자가 여러분이 뇌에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 하얀 건 종이, 검은 건 글씨라는 수준을 넘어 뜻으로 이해되는가를 생각하시면 지루하지 않습니다. 신경세포에서 다른 신경세포로의 신호 전달은 뉴런 간의 전압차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 전압차가 클수록 정보 전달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전압차가 클수록 열받았다, 뚜껑 열린다는 상태에 이르렀음을 의미합니다.
이 전압차에 의한 뉴런 간의 신호 전달은 1000분의 1초 정도 걸리는데 오실로스코프란 장비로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다고 하니 나 열받은 것 아니야 라고 오리발 못 내민답니다. 이렇게 뉴런의 시냅스에서 받은 정보는 시속 400km의 속도로 뉴런 맨 끝의 축색, 신호출구입니다. 에 도달합니다. 축색 너머로는 강과 같은 액체의 시냅스 틈이 있고 여기를 넘어야 다른 뉴런으로 전달이 가능한데 이 메신저는 화학적 심부름꾼으로 축색의 말단에서 벽, 즉 세포막, 시냅스 전막과 융합하게 된답니다. 이렇게 뉴런과 뉴런 사이의 좁은 틈으로 신경 전달 물질이 방출되는데 시냅스 하나에는 10개까지 시냅스 소포가 방출되고 각각의 시냅스 소포에는 다시 신경 전달 물질 분자가 약 1만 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시냅스 전달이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이런 전기, 화학작용의 연쇄적 교차 현상으로 인한 것입니다. 대표적 신경전달 물질로는 아세틸콜린, 도파민, 노르아드레날린, 세로토닌 등 1950년대에 발견된 것들과 1960년대에 발견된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펩티드, 1998년 노벨 생리학상을 수상하게 한 발견인 일산화질소가 있습니다. 반야심경의 식을 설명하는데 왜 이런 전문적인 분야를 거론했는지 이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부족하면 파킨슨병에 걸리고 너무 과다해지면 정신분열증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 무서운 알츠하이머병 역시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인 아세틸콜린 전달 체계의 이상으로 뇌세포가 죽어가는 병입니다. 현재의 뇌 관련 기술 수준은 전해 전량계로 뇌세포 한 개에서 방출되는 신경 전달 물질의 감지가 가능하다고 하니 무시할 수만은 없는 대목입니다. 반야심경의 오온을 축약하면 색 이꼴 식 이꼴 공이 됩니다. 그러니 누군가 식을 설명하며 색즉공 이라 해놓고 없는 것이라고 해버린다면 그 사람이 스님이건 불교학자건 마음 놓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세요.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식의 작용이 없다는 말은 나는 죽었다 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까? 라고.
즉, 식이 공하다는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식이 없다, 더 나아가 마음이 없다는 뜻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식은 말 그대로 인식의 작용을 말하는 것이지 내 마음의 본래 성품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필로폰 중독이 의식의 즐거움의 극한까지 가는 것인지는 몰라도 마음까지 모두 극락에 가는 것은 아닌 게 분명하지 않습니까? 본래의 내 성품이란 불성이자 식 이전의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식과 마음의 문제는 앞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할 기회가 올 겁니다. 이 단순한 식의 멋진 활용의 예를 보여드리지요. 밝을 태, 권세 권, 도울 부, 다스릴 리, 태권부이. 권력을 멀리하고 서로 도움으로써 다스림. 통달할 달, 힘쓸 려, 돌가, 때릴 달, 나그네 려, 일할 로, 기울 보, 싸움 투, 잇기 야, 달려라 달려 로보 투야. 사람들이 훈련되어 힘이 좋고 순리를 따라 더욱 힘내어 싸우니 개흥날, 줄일 아, 알몸 라, 누를 랄, 길 가마기 아, 밟을 태, 권세 권, 도울 부, 다스릴 리, 나라라 나라 태권부이. 굶주림과 헐벗음을 이겨내어 검은 빛을 누르며 노력하지 말길 권하는 자는 지발도다. 바를 정, 뜻의, 길로, 청맹관이 몽, 친할 친, 두루 주, 화목할 목, 일할 로, 보배 보, 덮개 투, 클 태, 권세 권, 정의로 뭉친 주먹, 로보투 태권. 올바른 길에 있어 또한 친함이 많아 두루 화목하니 이러한 노력의 보배로움을 큰 권력이 시세움하여 품팔이할 용, 덜 감, 하래할 하, 쓸 고, 알 식, 좀먹을 식, 사나울 한, 부드러울 우, 떠날 리, 옳을 의, 친할 친, 옛 구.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의 친구. 임금을 깎고 경사로운 일에 고통을 주며 사나운 자들과 세상을 좀먹는 자들을 내버려 두어 오랜 의와 친함이 멀어짐을 걱정케 하도다.
머리 두, 깨트릴 팔, 고을 이름 울, 쇠고랑 곡, 둘 개, 누를 압, 어리석을 우, 흙토로, 내 이름 보. 머리 두, 막을 어, 두 팔 울 곡개 앞으로 보두어. 이에 우두머리가 된 자가 많은 자들에게 묶여있던 강인한 족쇄를 부수고 어리석은 자들의 노략질을 제압하고 그들의 우두머리가 된 자의 무릎을 꿇리고 다스렸으며. 피리적, 보배진, 고을 이름 울, 울림 향, 바다 해, 날개 한, 새 을, 이길 날, 만날 우, 솜 면. 적진을 향해 한을 날 우면 진정 아름다운 피리를 바다에 울리니.